개미를 아파트 옥상에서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은 4층만 되어도 치명적인데 개미는 인간과 다를까요? 이를 알기 위해선 먼저 무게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인간에 비해 개미의 무게는 매우 가볍죠. 몇 밀리그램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이는 즉 중력이 잡아당기는 힘이 엄청 약하다는 뜻이죠. 게다가 개미는 크기에 비해 무게가 너무 가볍기 때문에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상대적으로 공기저항을 크게 받습니다. 우리가 스카이다이빙을 할 때에도 어느 정도 낙하하다 보면 더 이상의 속도가 나지 않고 멈추게 되는데요. 이를 종단속도라고 합니다. 그 속도가 인간은 대략 시속 200km 이상이 나오는데 개미는 불과 시속 10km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 사실상 느릿느릿 낙하산을 펴고 내려오는 것과 비슷한 것이죠. 이렇다 보니 아파트 옥상이 아니라 롯데타워 옥상에서 떨어지거나 대기권 밖에서 떨어진다 한들 낙하 최고 속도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차이가 없게 됩니다. 물론 대기권 밖에서 떨어진다면 땅에 닿기도 전에 타버리겠지만요. 그렇지만 아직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개미의 내구성을 살펴봐야 하기 때문이죠. 아무리 천천히 내려오더라도 쉽게 다리가 뽑히고 몸통이 터지는 개미를 상상하면 도무지 추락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개미들은 외골격 갑옷을 두르고 있는데요. 개미의 몸은 키틴이라는 단단한 재질로 덮여 있어서 땅에 부딪히는 충격을 잘 분산시킵니다. 그래서 설령 콘크리트 바닥에 떨어져도 멀쩡히 다시 걸어갈 수 있죠. 결론, 개미는 아파트 옥상에서 떨어져도 죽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밟아 죽이는 개미들이 압도적으로 많겠죠. 이 세상에 쓸모없는 지식은 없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